자, 조금 쉬셨나요? 우리 그 쪽지 시험 답 좀 맞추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 번은 사 번, 자, 이 번은 일 번, <clears throat> 삼 번은 일 번, 사 번은 이 번, 오 번은 삼 번, 그 다음에 육 번은 삼 번이죠. 삼 번. <clears throat> 에이씨는 뭐예요? 에이씨. <clears throat> 지각된 이익을 얘기하는 거고, 비씨는, 네? 비씨는 이게 인지의 민감성이라 했는데 아니죠. 비씨가 나를 멋진 사람이라고 생각할 거야. 어? 가족들이 나를 멋진 사람이라고 생각할 거야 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주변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할 거니까 이거는 강화 요인 같기도 해요. 소인 요인의 강화 요인. 예, 그거 같기도 하고요. 자, 씨씨는 요거 맞죠? 자기효능감. 맞습니다. 그다음에 디씨는 디씨는 자, 운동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재밌더라고. 그죠? 지각된 이익인 것 같아. 이익. 그다음에 이씨는 자, 지금 프로젝트를 마무리 못 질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는 지각된 장애예요. 장애. 그래서 답은 삼 번이고요. 칠 번은 오 번이죠. 그치? 팔 번은 사 번. 구 번은 삼 번이에요. 자, 십 번은 일 번, 십일 번 이 번, 십이 번 일 번, 십삼 번 사 번, 십사 번 이 번, 십오 번 일 번이죠. 십육 번 사 번, 자, 십칠 번 삼 번, 네, 십팔 번 삼 번. 네, 산재가 육십사 년에 예, 제일 먼저, 이 중에서 제일 먼저입니다. 자, 십구 번은 삼 번, 네, 이십 번은 이 번이죠. 이 번. 네. 그래서 다 맞으신 분 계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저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 이 번이요? 네. 자, 보험의 원리에 의거해서 의료비 지원을 마련하는 방식. 그러니까 보험의 원리에 의해서 의료비 지원을 만드니까 어느 나라? 우리나라를 얘기하는 것 같긴 해. 자, 그러면 일 번 민간 자율기구 중심의 자치적 운영 원칙. 민간 자율기구라면 뭐를 말할까요? 공단을 얘기하는 거지. 공단은 민간기구지 내가 공공기관 아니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 번 요거 맞는 것 같고, 혹시 몇 번 하셨어요? 이 번. 그러니까 소득 수준에 관계없이 모든 국민에게 균등한 의료보장이 가능하다? 아니지 않아요? 소득 수준에 관계없이가 아니라 관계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보험료를 낼 수 없어. 그럼 어떻게, 어떻게 해요?
응? 소, 그러니까 소득 수준에 관계없이 모든 국민에게 균등한 의료 보장이 가능한 건 어느 거야? 어느 나라? 영국이에요. 보험의 원리 아니잖아요. 그렇죠? 조세에 의해서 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번은 아닌 거고 나머지도 아닌 거 느끼실 거고요. 답은 일 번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민간 자율기구 이게 좀 아니지 않아. 그러니까 민간보험을 생각하는데 아니요. 공단도 민간 자율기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여튼 요거. 자, 그리고 여기서는 또 그, 그 그냥 보험의 원리라고 했지 사회보험이라는 얘기도 안 했어. 그러니까 사회보험이든 민간보험이든 다 이렇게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또, 또 다른 질문 있으시면, 예, 없으시면 넘어가겠습니다. 자, 계속 하시고. 자, 이제부터 이제 기술역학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설명 들어간 다음에 줄쳐 드릴게요. 자, 기술역학 하면은 기술하는 거라 그랬습니다. 근데 기술을 할 때 그냥 쭉 줄글로 쓰는 것보다 이렇게 좀 나눠서 기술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누는 거를 맨 처음에는 인적 변수로 나누어요. 그래서 그다음에 또 하나가 시간적 변수, 그다음에 또 하나가 지역적 변수로 구분을 합니다. 자, 이 중에서 중요한 거는 시간적, 지역적 변수. 아니, 시간적 변수가 제일 중요하긴 해요. 그치? 자, 인적 변수는 말 그대로 이 증상을 갖고 있는 사람이 남자가 많아, 여자가 많아, 그죠? 그리고 뭐 소득이 많은 사람이 많아, 소득이 적은 사람이 많아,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걸 인적 변수라고 합니다. 그게 중요하진 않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지역적 변수부터 먼저 할게요. 자, 지역적 변수는 이 병이 그 지역에 가면 꼭 있어. 이런 걸 우리는 풍토병이라고 표현하고 영어로는 엔데믹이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그 지역에 가면 항상 그 환자들이 있어. 엔데믹입니다. 근데 요거보다 조금 더 많아졌어. 그러니까 항상 풍토병적으로 있는 것보다 환자가 더 많아졌어. 그걸 우리는 유행성이라고 하고 영어로는 에피데믹이라고 얘기를 하고 유행성입니다. 자, 유행성은 한 국가 또는 한